안녕해줘. 키위. 추워. 마카롱 있어. 저 이거 쓸 수 있어요?
네, 드시고 가세요.
아니요, 가지고.
포장해드릴까요?
네.
잠시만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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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왜?
우와. 케이크. 마카롱 하나 먹으면서 갈까?
응.
맛있겠다.
투썸플레이스들은
<laughs> 그냥 여는 거 아니야? 박스.
응. 짠, 짠, 짠.
이쁘다. 맛있겠다. 반반 나눠 먹을래?
응.
와.
응, 맛있어.
요거트 아닌가? 아, 쿠앤크인가?
응, 응.
진짜 맛있다. 그건 어때?
먹어봐.
응.
응, 맛있다.
여기 마카롱 맛있다.
음, 이거 더 맛있는데.
초코 맛있지? 응.
김밥땡. JMT.
<laughs>
유모차를 별도로
이쁘다. 이쁘다. 귀여워. 이거 살까?
나가시면 오른쪽에 자유포장기 이용하세요.
아, 네. 없나?
얘를 내려? 뽕이야.
어.
아,
어. 됐다. 마늘 먹어.
응. 니 마늘 먹나?
아니.
조금만 그러면. 됐다.
이 나왔습니다. 맛있게 드세요.
감사합니다.
양치 좀. 몰랐다.
응. 영이.
폭폭
딱 맛있나 해줘.
응. 응, 맛있다.
어,
빵은?
빵은 니 그거.
뭐? 아, 맞다, 맞다.
어, 그거 먹자.
아. 돼지가 반반해. 이거 불러. 대 존나 튀김.
돼지 될 것 같아, 이거.
뭐야?
비엔나 이렇게 주는 처음 봐.
아, 그겠다. 여기다.
죄송합니다. 몰라나? 모르겠다, 먹자.
이거 사용했어.
왜 섞었어?
썩는 거 아니야?
어, 그냥 마시는 건데.
어쩌지?
잘 먹겠습니다. 안녕해줘. <laughs> 어. 여기 산책로인갑다.
약간 나 무슨 느낌이냐면 너무 하얘거든 다.
어.
이 길 아닌가? 이 길 맞지?
손이 까매서. 근데 이거 이쁘다. 이거 하나.
그것만 내가 맞추는 게 만약에 흉악하다 이게. 아, 너는 진짜 약간 논리적인. 나 파이 근데 이것저것 중에 제일 재밌었던 게 그거였어.
아는 데만 여기 맛있어. 맛있어. 샐러드 샐러드. 진짜 맛있어.
음.
아, 진짜 답답하다 진짜. 나 없어. 대박. 거기 유명하대?
우와, 맛있겠다. 우와. 뭐야? 맛있나?
몰라, 뭔지 모르겠다.
<laughs> 뭐지? 맛있나?
사가야겠다.
니 배 아플 것 같다. 포테이토랑 저거 해라. 내 스타일이다, 역시. <laughs> 맛있어. 나는 이게 너무 맛있었어. 특히 맛있는데.
아, 24시간 하네.
응.
커피 이런 거?
아, 커피?
올릴지 안 올릴지 모르겠지만.
뭐 먹을 거야?
그냥 순두부? 순두부랑.
나 이거 먹고 싶어서.
아, 홍대 고구마.
응. 응. 콩나물 비빔밥에 이거.
곱창. 계란 넣어.
응.
계란 안 익는데.
응. 그냥 노른자 채로 먹을 듯.
김치 맛있다. 중국 가는
왜 안 써줬어?
모르겠어.
음. 오빠는 자려고.
그러니까 그렇게 지금 사야 된다는 거야.
절대 안 하고 있는 애들 내보내려고 전 직원들.